네, 한국유통인협회 장 대표입니다. 아, 오늘 저는 지금 이제 제주도에 와서 어, 워케이션이라는 어떤 비즈니스, 부동산 비즈니스 모델을 어, 사이트 현장도 보고 여러 가지 검토도 하려고 좀 방문을 해 있습니다. 어, 오전에 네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 비행기 타고 이제 제주도에 와서 한 바퀴 쭉 돌고 이제 저녁 비행기 타고 돌아갑니다. 어, 사실 제주도에 대한 편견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제주도에 대한 언론이 안 좋은 게 많아서 제주도는 어, 굉장히 사람이 없고 비싸기만 하고 어, 관광지나 여러 가지로는 최악이다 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실제 와보니까 전혀 아니고요. 어, 굉장히 볼 것도 많고 뭐 누릴 거라고 하긴 그런데 뭐 경험할 것도 많고 어, 되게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만약 제주도나 여러, 여러 가지로 오실 만한 분들이라면은 저는 한 번쯤 꼭 와보셨으면 좋겠고요. 추후에라도 이제 비즈니스를 하신다, 제주도 관련 상품을 하거나 여러 컨텐츠를 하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어, 저는 적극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통을 함에 있어서 어, 제가 이번에도 느꼈는데 무조건 현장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움직이셔야 된다. 어, 남의 말, 언론의 말 이런 것만 듣기보다는 꼭 본인이 체크를 하시고 움직이셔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 곳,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항상 어, 돈이 발생하니까 어, 그런 것들을 꼭 챙기셔서 본인만의 사업 모델로 만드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